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연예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따라붙는 뜨거운 루머를 다 로볼게요. 바로 화류계 출신이라는 의혹을 당당히 부인한 티 오피 육 여자 연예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연예인들에게는 다양한 과거 의혹이 제기되죠. 특히 화류계 출신 루머는 사실이든 아니든 워낙 흔해서 대부분 그냥 넘기기 마련인데 이들은 달랐어요. 당당히 맞서며 진실을 밝히려 했죠. 과연 어떤 연예인들이 저떤 의혹을 부인했을까요? 지금 부터 하나씩 파헤쳐 봅시다. 단, 이 영상은 소문과 추측을 기반으로 한 재미 콘텐츠라는 점 잊지 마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해봅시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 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적구 육 위부터 시작해볼게요. 적구입니다. 엠비씨 나는 가수다에서 생소한 얼굴로 등장해 내로라 하는 가수들을 제치고 이 등을 차지한 적구. 생활고로 가라오케 밤무대에서 노래했다는 사연으로 감동을 줬죠. 하지만 그녀의 과거를 둘러싼 의혹이 불거졌어요. 적구가 유명 룸살롱 마담 출신이며 나는 가수다 제작진과의 친밀한 관계로 출연했다는 거였죠. 팔 년 전 스포츠 일간지 인터뷰에서 본인 이 룸살롱 마담 출신이라고 밝혔다고 알려지며 의혹은 기정사실처럼 퍼졌어요. 하지만 적구는 소속사의 노이즈 마케팅이었다며 실제로는 룸살롱에서 노래 아르바이트만 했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죠. 룸살롱에 노래만 하는 알바가 있냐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그녀는 건전한 업소였다고 해명했어요. 적구의 당당한 부인, 정말 인상적이지 않나요? 한예슬, 하엔예설. 오 위는 한예슬입니다. 논스톱사와 환상의 커플로 톱스타가 된 한예슬은 통통 튀는 매력으로 사랑받았죠. 하지만 이천오 년 연예계 스폰서 파일 논란으로 그녀의 과거가 도마 위에 올랐어요. 광고 기획사 제율기획의 연예인 정보 문건에서 한예슬이 엘에이 가라오케 출신이라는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됐죠. 문건은 가십 기반이라 대부분 연예인이 대응하지 않았지만 한예슬은 침묵으로 일관했어요.
그러다 이천이십 년 유튜버가 그녀가 이천 년대 엘에이 가라오케에서 일했다는 제보를 공개하며 논란이 재점화됐죠. 제보자는 한예슬이 재미교포 슈퍼모델 대회 일 등 출신이라 지명 손님이 많았다고 주장했어요. 이에 한예슬은 룸살롱에 가본 적 없다며 당시 연인도 접대원이 아니라 가라오케 아르바 이트생이었다고 당당히 해명했죠. 그녀의 쿨한 대응, 정말 통쾌하지 않나요? 김성은, 김에스둥은. 사 위는 김성은입니다. 시트콤 순풍산부인과에서 미달이 역으로 아역배우답지 않은 연기력을 뽐내 며 주목받았던 김성은. 하지만 아버지 사업 실패로 유학을 중단하고 귀국한 뒤 방송 활동이 뜸했죠. 그러다 증권가 지라시를 통해 그녀가 강남 유흥업소에서 일하며 미달이라는 호기심으로 인 기를 끌었다는 충격적인 의혹이 불거졌어요. 추억을 깨는 내용에 팬들은 충격받았죠. 하지만 김성은은 즉각 인터뷰로 터무니없다며 눈물로 부인했어요. 그녀의 단호한 대응으로 의혹은 더 커지지 않았고 사 년 뒤 영화 꽃보다 처녀귀신으로 연예계 복귀를 선언했죠. 비록 영화는 혹평받았지만 그녀의 당당함은 기억에 남았어요. 김성은의 해명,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윤진희, 윤진희. 삼 위로 가볼까요? 윤진희입니다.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서 풋풋한 연기로 스타덤에 오른 윤진희. 하지만 종편 프로그램과 유튜버가 그녀가 강남 대형 룸살롱 여자 매니저 출신이라는 의혹을 제기했어요. 동업자가 룸살롱을 오픈하며 윤진희를 매니저로 채용했고 동업자와 연인 관계로 매출을 빼돌려 업소를 폐업시켰다는 거였죠. 의혹이 커지자 윤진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혀 사실이 아니다며 전면 부인했어요. 동업자가 고소하지 않은 점을 들어 의혹 자체가 터무니없다는 의견이 힘을 얻었죠. 현재도 일부는 그녀를 의심하지만 그녀의 단호한 대응은 많은 이들에게 신뢰를 줬어요. 윤진희의 당당함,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지아, 이지에이에이치. 이 위는 이지아입니다. 태왕사신기로 신비로운 외모와 연기력으로 주목받은 이지아. 그녀의 과거는 백 일에 쌓여 있었고 그만큼 루머도 많았죠. 그중 하나가 일본 유흥업소 출신이라는 의혹이었어요. 미국 이민자로 아트센터 디자인 대학교를 다녔던 그녀가 일본에서 업소 일을 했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였죠.
그녀의 유창한 일본어 실력이 의혹에 불을 붙였어요. 이지아는 칠 년간 신비주의를 유지하다 결국 유흥업소 루머가 가장 큰 상처였다 며 속상함을 토로했죠. 그녀의 할아버지 김수흥은 일제강점기 서울 사대문 내 초호화 건물을 소유한 부자였어요. 그런 집안의 손녀가 업소 일을 할 리 없다는 논리로 의혹은 설득력을 잃었죠. 이지아의 해명, 정말 진정성 깊지 않나요? 최지연, 최지와이연. 드디어 일 위의 시간입니다. 최지연입니다. 드라마 미쓰리는 아홉 살에서 감초 역할로 주목받은 최지연은 이천십 년대 초반 씨제프와 조연으로 활약했죠. 하지만 이천십팔 년 한 유튜버가 그녀가 강남 텐프로 접대원 출신이라는 제보를 공개하며 논란이 터졌어요. 제보자는 최지연이 화려한 외모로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았고 연예계 진출 전 업소에서 매니저로도 일했다고 주장했죠. 심지어 그녀가 당시 연인이던 재력가의 지원으로 연예계에 데뷔했다는 소문까지 퍼졌어요. 최지연은 즉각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터무니없는 루 뭐라고 강하게 부인했어요. 그녀는 연예계 데뷔는 오디션과 노력의 결과라며 업소 경력은 전혀 없다고 강조했죠. 소송은 진 행되지 않았지만 그녀의 단호한 태도는 의혹을 잠재웠어요. 현재 그녀는 독립영화로 활동 중이죠. 최지연의 당당함, 정말 일 위. 에 걸맞죠? 이렇게 화류계 출신 의혹을 당당히 부인한 탑 육 여자 연예인들을 만나봤어요. 적구의 룸살롱 마담 논란, 한예슬의 가라오케 루머, 김성은의 강남 업소설, 윤진희의 먹튀 의혹, 이지아의 일본 업소 루머, 그리고 최지연의 텐프로 논란까지. 이들은 루머에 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섰죠. 여러분은 어떤 연예인의 해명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